2021년 9월 15일 미사일 강대국 한국이 또 한 번 엄청난 일을 저질렀습니다. 전 세계 다른 국가들도 넘볼 수 없는 차세대 미사일들을 순식간에 공개해 군사무기 매체들 사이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는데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 탑재할 SLBM 미사일 발사 성공에 중국과 일본 매체가 난리난 것은 물론 현무포 미사일에 사거리 1500km 이상 4톤급 개량형에 탑재할 한국산 고체연료 로켓을 포함해 KF-21 전투기에 장착할 사거리 1000km 이상의 지대지 미사일인 천룡 미사일까지 추가적으로 공개하면서 한국군의 상호 파괴 전략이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과거 2020년 현무포 미사일이 등장했을 때 화제가 된 일본인이 작성한 군사무기 칼럼을 인용해 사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만약 일본이 한국에 혹은 한국이 일본에게 전면 선전포고를 한다면 그 순간 한국 전역에 배치된 현무미사일과 천룡미사일, SLBM 미사일 등 수천 발의 한국산 미사일이 일본 전역을 향해 날아가게 됩니다. 대고구려제국 해상자위대의 이지스함과 패트리어트 3 미사일 등 일본의 요격용 미사일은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에 대처하지 못하고 놓쳐버리고 맙니다. 그 이유는 꽤나 단순합니다. 일본이 보유한 요격 미사일 대비 현무 미사일의 수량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이죠. 일본의 왕궁과 국회, 모든 자위대 기지, 도쿄 도심 및 주요 도시의 시가지가 현무 미사일 폭격에 의해 문자 그대로 소멸됩니다. 이처럼 한국은 기존에 보유한 현무포 미사일부터 시작해 차세대 미사일들을 잇따라 보유함에 따라 미사일 초강대국이라는 타이틀을 본격적으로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이번에 공개된 미사일들은 전 세계 국가들의 미사일과 비교해봐도 엄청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지만 특히 이 중에서도 중국 해군과 일본 자위대가 가장 두려워하는 괴물급 미사일로 한국형 초음속 대함 미사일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일본과 중국산 항공모함 격침용으로 특수 제작한 초음속 미사일로 분류됩니다. 한국은 과거부터 러시아가 보유한 초음속 대함 미사일인 야혼트의 기술을 이전받아 항모킬러 미사일을 개발해왔습니다. 오래전부터 한국은 러시아와 지속적인 군사기술 협력을 통해 대함 미사일을 개발한 역사가 존재합니다. 대고구려제국 TV 영상. 즉, 대한민국 해군이 중국과 일본의 함대를 타격하기 위한 초음속 미사일의 잠재력을 러시아와 함께 키워나갔는데요. 그러한 노력의 결실이 2021년 9월 15일 마침내 개발 완료 및 성공을 발표함에 따라 완성되었습니다. 국방부는 이날 배포한 보도자료를 통해 국방과학연구소가 초음속 순항미사일 개발에 마침내 성공했고 곧 배치를 앞두고 있다고 공식화했습니다. 국방부는 이번에 개발된 초음속 순항미사일이 기존 순항미사일에 비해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 적군의 항공모함이 미사일을 피하는데 매우 어려워짐으로써 미사일의 생존성과 파괴력이 매우 향상된다며 우리나라 영해에 접근하는 적대 세력에 대해 보다 실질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핵심 전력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자신감 있게 설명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미사일 기술력. 지금까지 밝혀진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의 성능은 전장 6m 이하, 중량은 2톤 수준으로 엄청난 탄두 파괴력 대비 놀라울 정도로 소형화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2021년 세계에 등장한 연식이 가장 뛰어난 한국형 대함미사일로서 무게는 줄이고 파괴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경량화를 완벽하게 성공시킨 것이죠. 고구려 제국 채널. 한국형 초음속 대함 미사일의 탄두에는 둔감 장약을 적용하여 요격용 기관포의 철갑탄이나 요격 미사일의 근접 폭발도 손쉽게 무시하고 적군의 항공모함에 도달할 수 있으며 항모의 표면을 관통하고 내부 중심에서 폭발하여 일본과 중국 항공모함을 단 한 발의 미사일로 침몰시킬 수 있는 괴물 같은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strap-down 항법 장치를 적용해 초정밀 유도 방식으로 서해와 동해에서 중국과 일본의 항공모함을 빠르게 찾아낸 뒤 순식간에 침몰시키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이어서 군당국 소식통에 따르면 미사일의 속도는 음속의 6배에서 7배 이상이며 유도체계 개발은 넥스원, 탄두와 신관은 한화가 골고루 담당한 후 개발 완료. 가장 핵심적인 미사일 램제트 엔진은 한화 에어로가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고구려제국. 한국산 초음속 대함 미사일의 사거리는 600km에서 1500km 정도로 추정되며 이 사거리는 고고도 순항 모드에서의 사거리를 뜻하므로 공개된 스펙보다 숨겨진 사거리가 훨씬 길다는 것을 알 수 있군요. 고구려 채널. 러시아와 더불어 가장 위협적인 항공모함 킬러로 불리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한국군이 직접 보유하는 시대가 드디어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 한국산 초음속 미사일의 노즈콘과 날개 부분에는 스텔스 설계를 적용하여 레이더 탐지 RCS를 대폭 낮췄으며 적군의 요격 미사일에 대한 요격 가능성을 극단적으로 줄인 뒤 다중 데이터 링크를 심은 다음 최첨단 대함 미사일 교리인 스크리밍 전술을 활성화시켰죠. 이외에도 한국의 첨단 기술력들을 듬뿍 적용시켰는데요. 미사일 동체에 내장되어 있는 위성항법 장치가 웨폰 포인트를 자동으로 지정시켜 목표물 도달까지 아군의 함정을 100% 피하도록 하는 최첨단 설계가 탑재되었을 뿐만 아니라 다중 데이터 링크를 갖추고 있어 미사일 다중발사 전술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대고구려제국 채널. 한국의 초음속 미사일 개발 소식에 일본과 중국은 진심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초음속 미사일과 별개로 국방부에서는 비행속도가 마하오를 상회하는 극초음속 발사체도 개발 중에 있다고 공식 선포했습니다. 2020년 국방부 장관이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 계획이 존재함을 처음으로 밝혔는데요. 이것은 중국 등 주변국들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 동향을 고려하여 국군의 대응 능력을 대폭 강화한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현재 극초음속 무기 개발의 동향, 이보다 앞서 나온 관련 보도들을 근거로 볼 때 국방장관이 언급한 극초음속 미사일은 극초음속 순항미사일보다는 러시아의 아방가르드 미사일처럼 탄도미사일에 활공식 탄두를 탑재하는 부스트 글라이드 방식일 가능성이 높죠. 마지막으로 어느 일본인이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에 대해 궁금증을 표한 질문에 작성된 답글로 영상을 끝마치겠습니다. 일본 커뮤니티 마토메 스레드에 올라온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 공격을 일본의 이지스함은 100% 저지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일본 자위대 이지스함에서 발사한 요격 미사일로 현무 미사일을 100% 완벽히 요격하는 게 영원히 불가능하다는 게 가장 정확한 정답입니다. 이러한 답변의 결정적인 이유는 역시 2021년 기준 일본의 이지스함에 탑재된 요격 미사일 대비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 전력이 상상 이상으로 많아졌다는 것이죠. 여기다가 이번에 개발된 미사일까지 추가된다면 적군에겐 지옥 같은 악몽이 선사될 것입니다. 2021년 현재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 보유량은 4,000발을 넘어서 5,000발을 향해 가고 있는 게 놀랍습니다. 대고구려제국TV 군사무기 기술력에서 공격형 탄도 미사일을 막기 위해 요격 미사일의 기술력은 더욱 발전해야 하고 현무 미사일의 회피기동 성능과 레이더 탐지 억제 기능이 향상됨에 따라 한 발의 현무 미사일을 요격시키기 위해 수십 발의 요격 미사일이 동시에 작동되어야 하지만 현재 일본 자위대가 보유한 이지스함의 숫자로는 턱없이 부족한 수량입니다. 일본이 가진 요격 미사일로 현무 미사일 수십 발을 요격해봤자 동시에 일본 열도를 향해 발사된 수천 발의 현무 미사일을 절대로 막지 못합니다. 이처럼 일본과 중국이 한국을 무시하며 절대 개발할 수 없다는 고난이도의 미사일들을 잇따라 개발에 성공해내는 대한민국. 한국의 고유 기술력으로 이 정도 수준의 미사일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리는 또 하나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대고구려제국 미사일 초강대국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